안녕하세요. 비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기초문법 연산자 A 곱하기 B 출력하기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산술 연산자를 활용하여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두 정수 A와 B를 공백을 기준으로 입력받아 A 곱하기 B를 계산하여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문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산술 연산자 개념에 대해 알아봅시다. 산술 연산자는 사칙 연산과 같은 수학적 계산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연산자입니다. 파이썬에서는 다음과 같은 일곱 개의 산술 연산자를 제공합니다. 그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곱셈 연산자를 사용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C 언어에서도 산술 연산자를 지원합니다. 다음과 같이 다섯 개의 산술 연산자를 제공하며 C 언어에서 곱셈 연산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코드에 사용된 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이썬 코드에서는 변수 a, b의 입력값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input 함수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a, b는 현재 문자열 형태로 저장됩니다. 목표 상태는 a 곱하기 b를 구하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는 a가 문자열 변수인 상태이기 때문에 곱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를 정수형으로 형 변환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a는 int a가 들어갑니다. B도 마찬가지입니다. B도 문자열 변수인 상태이므로 정수형으로 형변환을 하기 위해서 b는 int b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a, b를 모두 정수형으로 변환했다면 이제 곱셈을 하기 위한 곱셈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프린트문 안에 a 곱하기 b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C 언어 코드에서 사용된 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int를 사용하여 a, b는 정수형 변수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scanf문을 사용하여 입력받은 정수를 순서대로 저장합니다. 이제 a, b는 모두 정수형이 되었으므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정수형 형식 지정자인 퍼센트 디를 printf문 뒤에 사용하고 이에 대응할 값으로 a 곱하기 b가 쉼표 뒤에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빈칸 챌린지를 복습하고 전체 코드를 작성하는 프로그래밍 챌린지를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